갑자기 이런 얘기하면 조금 그럴 수 있지만, 자, 고기와 밀가루를 멀리하면 아, 오래는 살 수 있다.
아, 나 이거 알죠. 예.
예, 예.
하지만 그렇다면 딱히 오래 살 이유가 없다.
아, 그렇죠.
정말 공감합니다.
약간 공감하시나요?
저는 완전 저는 그 돈을 버는 거의 이유 중에 하나가 먹기 위해서 돈 버는 이유.
오, 먹으려고 맛있는 거.
저는 먹을 굉장히
오.
아니, 근데 라비님 좀 드셔야 될 것 같은데.
그쵸. 저도 IMC한테 이제 공감하시나 여쭤보려고 했어요.
예.
왜냐면 사실 전 이렇게 해당하게 안 살고 있긴 해요.
아, 저한테 물어보려고.
저는 말뿐이었거든요.
아, 그래요?
왜냐면 IMC는 식욕이 있으세요, 좀?
네.
아, 식욕이 있냐고요?
아, 식욕이 아예
<laughs>
예.
없으세요?
아니, 밖에서 이제 씹는 거 귀찮다고 하시길래.
어, 어, 아, 내가 먹는 걸 좋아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씹는 게 지겨워졌어요.
아, 넘어갈까요?
아, 네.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요새 무척이나 뭔가 메뉴를 고르는 행위, 그리고 내 입안에 오물조물 씹는 이 행위, 이 행위들이 뭔가 좀 많이 내 번거로워지더라고요.
<laughs> 번거롭나요?
이게 참 1일 1식을 한번 해보실래요?
아, 지금 일일씩 하고 있어요.
이거 아, 거의 애도 하는구나.
본의 아니게 그렇게 살고 있어요.
1일 1식을 하다 보니까 이 한 끼 자체가 너무 소중한 거예요.
예, 예, 예. 그쵸, 그쵸.
그래서 자기 전부터 내일 뭐 먹고 자지? 이 생각을 하고 그 배달앱에 미리 들어가서 그때쯤이면 이제 그 가게들이 다 문을 닫은 상태인데 몇 시에 오픈하나 이것도 확인해보고 메뉴까지 정한 다음에 자고 일어나서 바로 시킵니다.
그쵸, 그쵸, 그쵸. 정성껏.
하고 이제 운동을 하죠.
아, 그래, 그냥 맛 별로 그렇게 맛있게 먹지 않아도 그냥 지금 이거 먹을래 하면은 곤약밥 다시 볶아서 먹고.
어,
네.
약간 요런?
와, 아, 피곤하게 사시네요.
<laughs> 기현 씨가 표정이 <laughs>
네.
약간 이게 원래 봤을 때는
피곤하시게.
이 고기와 밀가루를 멀리하면 오래 살 수 있지만 그렇다면 딱히 오래 살 이유가 없다.
이 글을 보고 와 진짜 명대사 명문장이라 생각했는데 지금 상황을 듣고 보니까 약간 현실에 대한 저항으로 들려요.
아, 지금 실망하셨어, 실망하셨어.
예.
이게 내가 살고 있는 이 내가 지금 처한 이 상황에 대한 저항으로 보이는 그런 글로 느껴지네요.
아니, 근데 그만큼 관리를 좀 철저히 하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, 제가 좀, 돌아다니는 영상을 좀 봤거든요.
그죠, 그죠.
그, 워터쇼에서 공연하시는, 아우, 그 몸이 그냥 몸이 하태 하태 하시던데.
예, 예, 뭐, 어떤 거? 아, 그쵸, 그쵸. 워터 페스티벌. 예. 아유, 아닙니다. 근데 사실 제가 몸이나 이런 관리로 이야기하기에는 너무 두 분이 몬스타엑스.
아, 아니요, 아니요. 살짝 색안경.
아, 색안경.
진짜 진짜 진짜.
아, 저도, 아니, 열심히 하고 있긴 하나, 아, 어우, 근데 뭔가 이렇게까지 좀 피곤하게 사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네. 그니까요. 저도 근데 좀 어떻게 하고 싶은데, 아, 이게 막 또 맘처럼 잘 안 돼요.
저는 먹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낄 대안은 아닌 것 같네요.
네.
<laughs>